안녕하세요. 오늘은 직업교육에 대해 배우는 시간이에요. 자기 탐색으로 자기소개 및 첫인상 알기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로는 일. 자기소개, 나를 소개합니다. 이. 첫인상 알기, 친해지고 싶은 사람은 첫인상 알기, 나의 첫인상은 으로 나뉘어집니다. 일. 자기소개. 훈련생 여러분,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해요. 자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생일은 언제인가요? 별명이 있나요? 별명이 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취미는 무엇인가요? 특기는 무엇인가요? 좋아하는 색이 있나요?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좋아하는 가수는 누구인가요? 요즘 나의 관심사는 무엇이에요? 고민이 있나요? 나의 매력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하고 싶은 직업이 어떤 건가요? 이. 첫인상 알기. 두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일, 이 번 중 훈련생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과 친해지고 싶나요? 선택하셨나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여섯 개의 사진이 있습니다. 그림을 보며 친해지고 싶은 사람에게는 동그라미, 친해지기 싫은 사람에게는 X 표시를 해주세요. 앞에서 본 사진들을 통해 첫인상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퀴즈 시간이에요. 다음 질문을 듣고 동그라미 또는 X 표시를 해주세요. 일 번. 첫인상이란 처음 만나는 아주 짧은 시간에 상대방에 대한 평가와 결론을 내리는 것이다.
이 번. 첫인상은 만난 지 삼 초 만에 결정된다. 삼 번. 한 번 생긴 첫인상은 쉽게 바뀐다. 사 번. 웃는 연습을 통해 좋은 인상으로 바뀔 수 있다. 오 번. 첫인상은 중요하지 않다. 육 번. 첫인상이 좋으면 다른 부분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다 풀으셨나요? 정답 표시한 부분을 사진에 찍어 댓글로 인증샷을 남겨주세요. 가장 많은 정답을 맞춘 훈련생에게는 선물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집에 있는 거울을 한번 봐볼까요? 훈련생 여러분들의 첫인상은 어떤가요? 따뜻하다, 멋있다, 차갑다, 부드럽다, 날카롭다, 순수하다, 웃음이 많다, 말수가 적다, 예쁘다. 이 중에 있나요? 나는 다른 훈련생 또는 직장 동료들이 좋아하는 첫인상을 가지고 있는지 항상 확인하며 예비 직장인으로서 준비하는 인천 중구장애인종합복지관 훈련생이 됩시다.